금주의 경제 이슈 정리. 이슈 일. 대미 관세 합의 후속. 대미 관세가 십오 퍼센트로 확정되자 한은 총재는 정책 부담이 줄었다고 밝혔습니다. 시장은 다음 통화정책 완화 가능성을 살피고 있습니다. 국토부는 구글 지도 데이터 해외 반출 결정을 보류했습니다. 데이터 규제 완보와 디지털 무역의 균형을 놓고 한미 간 긴장이 지속됩니다. 이슈 이. 이 분기 경제 성장률. 전분기 대비 영 점 육 퍼센트 성장해 예상치 영 점 오 퍼센트를 웃돌았습니다. 일 분기 마이너스 성장에서 벗어나 일 년여 만에 가장 빠른 회복세입니다. 그러나 대미 관세 불확실성과 글로벌 수요 둔화가 여전히 리스크입니다. 이슈 삼. 제조업 PMI. 칠월 제조업 피엠아이는 사십팔 점 영으로 육 개월 연속 오십 미만입니다. 생산과 신규 수주 둔화가 이어졌습니다. 칠월 피엠아이에서 생산, 주문이 더 줄고 대미 대일 수출도 감소했습니다. 글로벌 무역 불확실성이 회복을 막고 있습니다.